네, 남편 거 잠깐 하나만 좀 써볼게요. 첫 번째예요, 두 번째예요? 두 번째 고르려면 좀 제대로 고르지. <laughs> 첫 번째도 힘들었잖아. 마음고생 직살나게 하고 몸고생 직살나게 했는데 내가 이 지금 이렇게 말을 하면 들을지 모르겠어. 내가 말하는 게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어. 안녕하세요.
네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좀 외로운 사주가 많아요. 가정을 이루어도 편안한 팔자는 아니야. 남편한테 기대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살 팔자가 안 돼, 본인이. 항상 마음에 편한 짐이 뭔가 항상 있어야 돼. 남편도 짐이 될 수도 있고 자식 새끼 다 짐 될 수 있는 이런 팔자예요, 본인이. 가장 아닌 가장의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이고 남자 아닌 남자 사주가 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짐이 많아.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.
그런 것 같아요.
먹여 살려야 될 사람도 많고 너무 그게 많아.
<laughs>
그럼 얼마나 힘들어 본인은. 본인 삶이 있어요?
없는 것 같아요.
나중에 힘들어서 어떻게 해. 지금 38밖에 안 됐는데 나이가. 본인의 삶이 38까지밖에 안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편안한 날이 하나도 없어. 어떡해. 참, 인간의 복도 없고 덕도 없고 어쩜 복이 없냐. 근데 남편 거 잠깐 하나만 좀 써볼게요. 그래도 나오긴 나오는데 한번 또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예요, 두 번째예요?
두 번째.
아니, 두 번째 고르려면 좀 제대로 고르지. <laughs> 첫 번째도 힘들었잖아. 마음고생 직살나게 하고 몸고생 직살나게 했는데 어? 멍청하다 그러신다 할머니가. 아니 골라도 어떻게 해. 똑같이 똑같은 거 또 고르네 그렇게. 왜 이렇게 고생을 사서 하고 자처하고 그렇게 하셔. 마음 정이 너무 많아. 그럼 사랑을 해요 지금?
맞아.
사랑한다는데 뭐 할 말은 없다. 내가. <laughs> 뭐 고생해야지 뭐. 남편도 만만치 않은 사주예요. 남편 같은 경우도 편한 사주는 아니거든. 내가 누구를 건사하기가 힘든 사람이에요. 이 사람도. 응? 첫 번째 남자인지 뭐 몰라. 남편 애기들 아빠일지겠지만 어쩜 그렇게 힘드냐. 마음고생 몸고생 다 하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좀 편안할 만하니까 또 편안하지가 않고 마음이 힘들어요. 내가 이 지금 이렇게 말을 하면 들을지 모르겠어. 내가 말하는 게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어. 어차피 엄마 마음대로 하거든. 고집이 있어서 내 마음대로 살아. 그래서 누가 옆에서 말려도 본인 뜻대로 해. 그리고 사서 고생을 좀 하는 게 있거든. 일단은 그래도 만났잖아요.
네.
그쵸? 좋게 만났으니까 잘 가셔야 되니까 내가 이제 방향을 제시하지만 이 남편분 내년에 일을 그만둘 거야.
딴 데로 옮기겠어. 그리고 뜻하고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, 이 남편분이 지금. 뭐 회사가 잘못되든 뭐 되든 지금 뭔가 본인이 계획하고 뜻하는 게 좀 잘 안 돼요. 그래서 스트레스가 엄청나요. 일단 내년에 옮기셔야 돼, 직장을.
내년에.
내년에 옮길 일이 좀 있어요, 이 남편분. 그러니까 감안을 하고 계셔야 돼. 얼마나 다니셨어, 이 남편분 원래?
여기 얼마 안 됐어요.
그 전에는.
그전에도 짧게 다녔어요. 원래?
왜냐면 앞으로도 그래요.
아,
앞으로도 길게 없어. 직장이 계속 떠 있어요, 이분. 지금도 간당간당히 엉덩이 떴어요. 지금 그만두려고 엉덩이 바로 떠 있단 말이야.
네.
지금 계획이 머릿속에 다 적혀 있어, 지금.
아, 그래요?
근데 내년에 봤을 때는 좀 뜰 일이 있어. 그만둘 일이 있으면서 옮길 일이 있어요. 근데 그게 또 오래 못 가. 일반 타면 10년, 20년 가야 되잖아요. 그런 회사가 좀 안 잡혀요. 내가 봤을 때는 엄마가 벌어서 좀 먹이고도 해야 돼. 안 벌진 않아요.
네.
계속 벌어오긴 하는데 엄마가 그냥 집에서 받아먹고 있을 팔자는 안 돼. 엄마는 직장 계속 다니세요?
네.
돈 나갈 일이 많아, 올해. 뜻하지 않고 원하지 않은 그런 돈 나갈 일이 좀 많으죠. 그러니까 돈 세는 거 조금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벌써 나갈 일 있으면 벌써 나갔겠지만 하반기도 또 그래요. 이 운기가 그래, 엄마 운기가.
아.
그래서 아마 답답하실 거야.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그러면 돈이 모여야 재미나거든. 근데 맨날 나가는 일만 생기고 뭐 다 나가니 얼마나 재미가 없어.
맞아요. 뭐 일만 하면 나가고 뭐 일만 하면.
일한 맛도 안 나고 가끔 허무하고 인생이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엄마도 돈은 붙어있네. 그래도 열심히 해. 인생사 열심히는 살아. 엄마가 열심히 사시는 분이고 그러니까 억울한 거야. 자, 배짱이처럼 망나니처럼 이렇게 살았으면 덜 억울해. 근데 본인은 열심히 한다고 하고 열심히 생활하고 일도 하고 하시는데 그만큼 덕이 없어. 그러니까 억울한 거야. 인생이 힘들고. 그래서 눈물바람밖에 날 수밖에 없고 사람이 답답한 거야. 막 가슴에 엉어리가 진 것처럼 막 미치겠고. 예쁘게도 좀 하고 다니셔. 내 인생이잖아. 엄마 38밖에 안 됐거든? 엄마 나보다 어려요. 알아요? 예쁘게 꾸미고 본인 인생도 좀 살아. 억울하잖아. 난 열심히 산다고 사는데 덕이 없어. 복도 없고. 남편 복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남편도 이렇게 허덕이고 있고. 돈은 돈대로 다 나가야 되고 자식들한테 다 갖다 먹어야 되고. 한편으로는 내 인생에 자식도 당연히 생각해야 되고 생활도 해야 되지만 조금이나마 옆에는 내 생활을 조금 하셔, 엄마. 엄마 생활이 너무 없어. 가끔 친구도 만나서 조금 하시고 화장도 좀 해보시고 머리도 가끔 미용실 몇 번 언제 갔어요. 절대 굶어 죽진 않아. 어떻게든 먹고 살아. 그 대신 내 인생에 나중에 50대 때까지 허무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때도 앉아갖고 눈물 흘리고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딱 예쁘게 꾸미고 있고 머리 미용실도 한번 가요. 너무 비싸면 5만 원짜리라도 가. 10만 원짜리 모르겠다. 그 동네 미용실은. 그거라도 좀 기분 전환을 하고 그러면서 살아. 내 마음에 자꾸 응어리 맺히고 억울한 마음만 자꾸, 자꾸 담아놓지 말고. 그리고 나서 자식 문제야. 본인들이 편해야 자식들이 편하지. 힘들어 죽겠는데 자식이 편안할 리가 있어? 당연히 안 편안하지. 자식은 돈으로 키우는 게 아니에요.
자식은 마음으로 키워야 돼. 부모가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워 보여야 자식도 편안하고 즐거운 거지. 암만 힘든데 돈만 갖다가 뭐 용돈 주고 뭐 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. 캐리어밖에 안 나와, 돈으로 키우는 건. 그렇잖아, 인생이. 그렇죠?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부모들부터 먼저 마음을 쫙 하시고 웃으시면서 사셔.
네, 오늘 점사 어떠셨어요?
저의 힘듦을 너무 한 번에 <laughs> 알아보셔가지고 조금 놀라기도 하고, 신랑 회사 문제가 조금은 이동수가 있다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고, 어쨌든 신랑이 회사를 옮겨야 되는 문제에 대해서 조금 이제 얘기가 있다고 하니까 좀 옮기는 거를 좀 마음 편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저대로 원래 열심히 한 대로 하면 되니까. 네.